네, 여러분 오늘은 정말 뜨거운 불기둥을 세우고 있는 SK증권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한가를 가주면서 심상치 않은 추이를 보여주고 있겠고요. 자, 급등의 트리거가 된 역대급 흑자 전환과 이 배당 확대 소식은 물론이고 베일에 쌓여있던 토큰 증권 시장의 독점적 지배력과 지배구조 선진화라는 메가톤급 히든 재료를 전격으로 공개합니다. 자, 이번에 히든 재료는요, 어디서도 공개되지 않은 내용이기 때문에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SK증권을 밀어올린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실적의 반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2024년에요. 이 800억대 대규모 적자를 기록하면서 우려를 샀던 SK증권이 고작 1년 만에 흑자 전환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비용 효율화로 수익성 극대화, 코스피 5,500선 돌파에 따른 거래대금 폭증은 물론이고요. 이러한 수익의 극대화를 가져오면서 숫자로 증명된 turnaround가 투자자들에게 강력한 확신을 주고 있습니다. 자, 결국에 중요한 건 SK증권이요. 이미 이 디지털 자산 운용 플랫폼이죠. 바이셀 스탠다드와 손을 잡고 시장 선점을 끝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 미술품, 부동산, 음원을 넘어서 이제는 선박과 항공기까지 투자하는 시대가 왔다라는 거죠. 자, SK증권이 장악을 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자산 거래소의 가치가 주가에 반영되기 시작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커버넌스의 진화인데요. 자, SK증권이 이사회 의장과 대표이사를 분리하면서 지배구조의 선진화를 선포를 했습니다. 과거의 경영 감독 관계를 벗어나서 사외이사가 과반을 차지하는 독립적인 견제 시스템을 구축했다라는 거죠. 자, 이는 단순히 투명한 경영을 넘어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주주 환원 강화로 이어질 것이다 라는 기대감을 낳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자사주 소각 랠리 속에서 SK증권의 다음 카드가 무엇일지 사람들이 숨죽여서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자, 결국에 SK증권은 역대급 흑자 전환이다. 그리고 STO 시장 독점력이다. 지배구조 선진화다라는 완벽한 삼박자를 갖췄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SK증권의 이름을 빌린 증권사가 아닌 이제는 디지털 금융시대를 리드하는 first mover임을 증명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따라서 지금 정배열 차트를 만들어가고 있고 이런 추이를 지금 돌파가 나와준 상황에서 어디까지 날아가는지 차트 추이와 함께 정확한 가격 전략 공개 도와드릴 거고요. 어디서도 공개되지 않은 히든 속보까지 함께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자, 오늘 영상 보신 분들 진짜 천운이 따르신 겁니다. 제가 제 지인들한테도 절대 안 보여주는 말 그대로 괴물 같은 검색기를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100% 무료로 긴급 공개합니다.
장세무관 수급이 몰리는 세력들을 추적해서 만든 검색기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적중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솔직히 이거 공개하면 제 검색기 로직이 꼬일까봐 끝까지 고민했습니다. 하지만 제 영상 정말 좋아해 주시는 저희 소중한 구독자님들을 위해 딱 이번 한 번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검색기의 핵심은 간단합니다. 개미털기가 끝난 자리, 그러니까 세력들의 돈다발이 쏟아져 들어오는 그 폭발 직전의 타이밍, 그 맥점을 기가 막히게 잡아냅니다. 제가 장담하는데 시중에 돌아다니는 뻔한 검색기랑은 차원이 다릅니다. 적중률이요? 숫자로 말 안 하겠습니다. 바로 화면 보시면요. 여기 황금별 뜬 종목 보이시죠? 제가 만들어놨는데 한 종목은 이미 상한가 달성 성공했고요. 이 한 종목은 상한가가 임박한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뭐 하루에 5%, 10% 수익도 훌륭하지만 검색기 같은 경우에 이렇게 대시세가 제대로 나와주는 종목들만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요. 자, 최고점, 뭐 상한가도 많죠. 이 못해도 20% 이상 터져주는 강력한 수급 종목들로만 추려서 제가 뜰 수 있게 만들어놨다라는 거죠. 키움, 삼성, 미래에셋, 대신증권 등 이 증권사와 휴대폰까지 무관하게 적용 가능하고요. 이 알고리즘이 딱 적용되는 순간 여러분들의 HTS와 핸드폰이 가장 강력한 수익 자판기로 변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기관들이 쓰는 수식을 제가 역으로 뜯어 고친 거라 설정법이 진짜 토 나오게 복잡합니다. 컴퓨터 잘 못 만지시는 분들은 하루 종일 해도 못해요. 그래서 제가 결단을 내렸습니다. 복잡한 설정 다 필요 없다. 이 결과만 떠먹여 드리겠다. 자, 이 괴물 검색기에 포착되는 오늘의 주도주, 제가 그 핵심 종목들을 실시간으로 이렇게 구독자 전용 텔레그램 채널을 따로 만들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알림만 확인하시면 게임 끝난다라는 거죠. 자, 제가 아까 말씀드린 상한가 종목도 여기서 매수해서 어떻게 됐습니까? 이렇게 모두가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가 나와줬죠. 자, 다음 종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는 자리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상한가 달성, 이렇게 멘트까지 다 나가고 있다라는 거. 자, 그래서 이렇게 미친 성능의 무기를 장착하고 시장을 압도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긴 말 안 합니다. 선착순으로 문 닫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참여하느냐? 자, 아래 전화번호 보이죠? 010-8021-2193번으로 대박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유료 리딩방 가서 수백만 원 날리지 마시고요. 제가 무료로 드리는 이 검색기 신호 하나로 여러분들의 계좌가 역전되는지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은 무료로 제공되는 이벤트라는 거, 기회 있을 때 바로 010-8021-2193번으로 이렇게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망설이는 순간 오늘의 상한가 후보는 날아갑니다.
자, 따라서 정말 중요한 건요, SK증권이 토큰증권, STO 법제화를 가시화했다라는 건데, 이제는 조각 투자 플랫폼 피스를 운영하는 전략적 동맹을 맺고 시장의 선점을 끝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동전주로서 탈피를 하고 1,000원대로 올라서기 시작했죠. 이것부터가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SK라는 브랜드 가치의 투명한 지배구조가 만나면서 저평가되었던 주가 순자산 비율이요, 제자리를 찾아가는 과정이 급등의 본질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거침없는 랠리를 보여주고 있다. 대한민국 금융의 새로운 표준을 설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요, 외국인 기관 금투 쪽으로 수급이 많이들 들어오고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죠. 자, SK증권 월봉을 보면 과거에 6,000원대에서 주가가 하방 압력이 나와줬고, 여기서 지지선 라인과 함께 돌파가 나와주기 시작했습니다. 자, 거래량이 터져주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 자리에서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먹을거리가 많기 때문에 이걸 놓치셔는 안 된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고요. 주봉을 보면 여기 있는 구름대 매물대 구간 돌파가 시원하게 나와줬죠. 위에 막혀있는 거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뚫고 올라가는 자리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 자, 분봉 보시면 변동성이 정말 큽니다. 네, 이렇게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어디서 진입하느냐에 따라 수익률이 천차만별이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SK증권 지금 현재 정배열 차트를 그려내면서 지금 이 자리 저항 구간을 뚫어주는 자리가 나와줬습니다. 자, 그래서 강하게 올라가는 자리를 기대를 해볼 수가 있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건 뭐가 되겠습니까? 단숨에 큰 수익을 내기 위한 가격 전략이 되겠죠. 자, SK증권 제가 정확한 가격 전략 준비해 왔고요. 그리고 말씀드렸죠. 자, 어디서도 공개되지 않은 히든 속보가 있는데 이것들은 저희 구독자님들께만 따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받아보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아래 전화번호 적어놨죠. 010-8021-1993번으로 9라고 적어주시고요. 증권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SK증권에 대한 가격 전략 자료집까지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최근 기사들을 보면 이 로봇이 정말 막대한 트래픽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사실 로봇 테마 같은 경우에 예전부터 준비해 왔는데 최근부터 본격 부각을 드러내면서 앞으로 미래도 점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기사 내용을 보면요. 로봇계가 우사인 볼트를 이기는 시대가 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고, 팔이 부러져도 이제 끄떡없다라고 하면서 인간형 로봇이 또 만들어졌죠. 심지어는 로봇이 이제는 머리까지 잘라주면서 이발 로봇까지 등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분리와 합체가 자유자재로 가능한 이족보행도 나와주면서 시대가 굉장히 빠르게 급변하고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가장 빠르게 이 삼성전자 지분 투자 이슈로 바닥권 대비 3000%라는 놀라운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로보티즈는 심지어 바닥권 대비 5000%라는 더욱더 놀라운 상승이 나와줬죠. 자, 바로 우리는 그 상승의 원리, 그러니까 대기업 투자에 좀 집중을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죠. 바로 오늘 소개할 종목이 그 폭발적인 흐름을 재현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로보로보, 로보스타, 클로보, 티로보틱스, 휴림로보, 유진로보, 유일로보틱스 너무나도 로봇 관련주들 현재 많습니다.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다음으로 로보티즈가 오히려 더 큰 시세가 나와줬는데, 자, 아직 시장이 눈치채지 못한 이 마지막 한 발이 남았다라는 거죠. 자, 바로 이 매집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아직 시세가 정말 크게 안 나왔고요. 오히려 앞전에 있던 이 로봇 관련주들보다 훨씬 더 큰 파동이 예상되는 그런 먹을거리가 너무나도 많은 종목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기관과 외국인들 비롯해서 삼성증권, 키움증권, 미래에셋, 증권사들까지 매집에 가담해서 쓸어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그동안에 화끈한 수익 놓치셨던 분들은 이번에 꼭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주식시장 로봇 섹터 거의 최초지 않을까 싶은데, 자, 여기 보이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보티즈와 같은 이 기록들을 전부 갈아치울 수도 있는 역대급의 혁신적인 종목입니다. 자, 왜냐하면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삼성이 인수하고 로보티즈도 LG전자가 2대 주주죠. 자, 바로 이번에 대형 시세가 나올 이 종목은 해외 글로벌 기업 이 두 군데가 눈독을 들이면서 물밑에서 치열한 경쟁 기류가 포착되고 있는 앞으로 국내에서 핵심 기업으로 자리 잡을 종목입니다. 세계적으로 막대한 영향을 주게 될 로봇 종목이니까 이번 기회에 꼭 잡아가시기 바라겠고요. 이 매집주 어떻게 받아보냐면요. 자, 아래 제가 전화번호 적어놨죠. 010-8021-2193번으로 문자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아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매집주 구독자님들에 한해서 100% 무료로 제공 도와드릴 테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 로보티즈 뛰어넘을 이 마지막 엄청난 상승이 예상되는 이 종목 받아보셔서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